디모데후서 2장의 말씀입니다. 미쁘다 이 말이요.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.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, 나를 부인하는 삶. 부인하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다는 겁니다. 내가 예수와 함께 죽을 때 나는 다시 부활할 수 있다라는 신앙. 많은 크리스찬들이 부활을 말하고 천국을 생각하며 소망과 희망을 말하지만 그 천국, 희망, 소망을 얻으려면 먼저 우리들이 예수님처럼 나를 부인하는, 나를 십자가, 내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희생이 먼저 있어져야 한다는 겁니다. 내가 부인이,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다시 살아납니다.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능력을 얻어 살아갈 수 있는 그 시작은 나를 부인하는, 내 것을 포기하는, 내 십자가를 지고 쫓아가는, 희생하는, 헌신하는 그 삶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다는 거죠. 부디 오늘 하루의 삶에서 예수님과 함께 나의 욕심을, 나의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는, 죽어지는, 희생하는 삶이 되어짐으로 그 하나의 밀알이 떨어져 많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내가 희생함으로, 내가 죽어짐으로, 내가 부인되어짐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얻어 기적을 얻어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.